개그맨 김수용 씨가 있어요. 말띠인데 이제 육십 세인 거죠.
네.
육십 세.
네.
우리나라 나이로. 자, 근데 이분이 전혀 전조 증상이 없었어요.
네.
본인은. 촬영 중에 갑자기 쓰러져갖고 심정지 상태가 됐었어요. 며칠 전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동료하고 스태프들이 응급 조치를 했어요. 그리고 출동한 소방구급대가 심폐소생술하고 빠르게 병원으로 이동해가지고, 이송해가지고 중환자실에 입원했다 다행히 회복하셨어요.
네.
원인은 심근경색이에요. 지금 이분 삼주 육자를 이렇게 보면은 물기운이 전혀 없네.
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물기운이 부족할수록 우리 혈액, 혈액이지, 혈액.
네.
이 혈액이 타고 다니잖아요, 몸을.
네, 네.
혈액 속에 산소가 부족해지는 거예요. 혈액 속에 산소가 이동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뇌까지 올라가서 뇌에 산소 공급을 해야 되는데 이건 뇌의 산소 공급이 어려워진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뇌질환을 조심해야 돼요. 뇌질환하고 그 연결된 게 뭐냐면은 심장이거든요.
심장. 네.
네, 그래서 심혈관 질환, 뇌질환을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지금 사주가 굉장히 건열하죠.
네.
건조하고 뜨겁다.
뜨겁다.
예. 지금 양기운이 엄청나게 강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음허증이 된 거죠.
네.
이런 경우에 심근경색, 뇌경색, 고혈압, 부동맥, 동맥경화 이렇게 심혈관 질환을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뇌경색. 네. 동맥경화.
근데 특히나 이분한테 물기운은요, 식상이에요, 식상.
식상.
그쵸?
네.
근데 물기운이 태부족하잖아요.
네.
아하, 식상은 건강과 수명을 주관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건강과 수명에 아주 불리하다는 거예요.
음.
아주 각별하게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음.
예, 자, 지금 이천이십오 년 올해 을사년에 불기운이 대단하죠?
네. 네.
하, 혈압은 더 올라가고 심장의 압박은 더 심해지고 혈액을 타고 다니는 산소가 뇌 공, 뇌의 공급도 어려워진다는 얘기예요.
올라가고. 네, 네. 잘, 네.
이분이 십삼 일 날 쓰러지셨거든요.
십삼 일요?
예, 그때가 병화의 술도 병술일이에요. 일진이.
아하, 네.
더 불기운이 가세가 되면서 건열, 건열이 가세된 거잖아요.
네. 네. 네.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깊이 참고하셔갖고 건강에 심혈을 기울이셔야 합니다.
네, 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